네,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예, 오늘 회원 여러분들을 위한 또 특별한 방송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원래 제목은 주간 미주미입니다. 주간 미주미. 주간 미주미인데 아직까지는 좀 틀이 안 잡혔기 때문에 그냥 녹화해서 방송을 좀 드리고 있고요. 이 방송은 공개가 아니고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비공개로 이렇게 운영된다는 것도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짜가요. 오늘 2월 15일 연휴가 끝나고 첫 번째 맞는 평일이고요. 바로 월요일 아침 7시입니다. 아침 7시. 굉장히 이른 시간이죠. 근데 제가 이 시간에 이 방송을 하지 않으면 도대체 시간이 안 나고, 오늘 특히 오늘은요. 좀 바쁘다 보니까 좀 이른 시간에 방송을 합니다. 물론 방송하려고 그러면 자료도 만들어야겠죠. 예, 자료도 만들다 보면 뭐 새벽에 일어나고 그런 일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약간 목소리가 조금 맛이 가 있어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저한테는 매우 이른 시간이죠. 그래서 제가 3프로 방송을 하고 오면 보통 한 새벽 2시나 한 3시경에 잠을 들거든요. 그럼 이제 다음날 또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아침에 한 6시, 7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보통 평일에는 한 3시간, 4시간? 예, 한 4시간, 많이 자면 4시간? 예, 그게 답니다. 잠자는 게. 이게 좀 아침에 좀 목소리가 잠기거든요. 그래서 좀 감안해드리고요. 감안하시고, 오늘 준비된 내용은 이겁니다. 라이더 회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볼 건데요. 아시죠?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는지. 라이다 센서. 예, 뭡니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물체를 3차원으로 딱 찍어갖고 뭐가 있는지, 어떤 물건이 있고 앞에 어떤 사물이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일종의 센서 기술인데, 이게 있어야지만 자율주행이 가능하죠. 지금 이제 첫 번째 나가는 그림이 이노비즈 테크놀로지에 보여주는 어떤 그런 화면인데요. 이렇게 보여집니다. 딱 보여주면서 물체 확인하고 반드시 자율주행이 없어서는 안 된 그런 좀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3차원 영상을 쫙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 라이다가 상당히 관심이 크신데, 일단은 라이다 하면 여러분들 아시는 기업이 뭐가 있습니까? 제가 딱 알고 있거든요. 예, 벨로다인, 그 다음에 루미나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최근에 약간의 조금 뭐더라? 저 갑자기 기억 안 나는데 비오니언가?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투자하시고 계신 거는 이제 루미나하고 벨로다인인데, 제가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뭘 투자해보자라는 차원이 아니고 향후에 또 두 가지 기업이 곧 상장한 예정인데, 이 두 기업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면 스팩을 통해 상장하는 겁니다. 스팩 통해서. 그러니까 스팩이 뭡니까? 페이퍼 컴퍼니죠. 스팩은 이미 기업 인수를 목적으로 하는 특수회사죠. 그래서 일단 상장을 시켜놓고 그 다음에 뭔가 인수합병을 통해서 상장을 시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스팩의 상당히 핫하게 요즘에 좀 각광을 받고 있죠. 왜 그러냐면 스팩이 보통 흥행을 좀 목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기업들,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라이다 같은 특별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를 보통 발굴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어떤 회사가 조금 라이다의 다음 주목을 받을 회사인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아갖고요. 제가 오늘은 두 가지 회사를 준비했는데 현재는 아직까지 M&A가 안 끝났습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스팩이 페이퍼 컴퍼니인데 아직까지 그 합병을 완료 안 했어요. 이미 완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어떤 회사인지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스팩이란 이름으로 스팩이란 심볼로 거래가 되고 있지만 향후에 바뀔 것이다. 두 가지 이름으로. 그걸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이노비즈 테크놀로지입니다. 이것도 보시게 되면 딱 그림에 딱 라이다 같죠? 예, 보시면 되고요. 어떤 회사인지를 볼 건데 이런 겁니다. 일단은 콜렉티브 그로스 코퍼레이션이라는 이름으로 아직까지는 거래가 돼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게 바로 스팩의 이름입니다. 스팩 이름. 그러니까 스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회사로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거래해야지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되고요. 이 회사는 일단은 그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이고요. 이미 심볼까지 나와 있죠. IMVG라고 해서 네, 다시 발음하겠습니다. IMVZ. 예, 그죠? 일단 이 이름으로 이미 상장할 예정으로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는 일단은 그 합병 안 했습니다. 완료가 안 됐죠. 합병 언제 되냐면 2021년 1분기 마무리 되니까 아직까지는 약 한 3, 4개월 정도 아니죠. 한 두 달 정도 남았나요? 지금 2월 15일이니까 한 달 반밖에 안 남았네요. 그 안에 합병이 완료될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페이퍼 컴퍼니 스팩 이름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좀 읽어보게 되면요. 자율주행 차량을 비롯한 자동차 응용 분야는 물론 드론 및 물류 분야의 기타 용도 사용되는 라이다, 예, 센서 시스템을 장착한 회사고요. 그 다음에 제작한 회사입니다. 하드웨어 외에도 차량의 추가 데이터를 제공하는 인식 소프트웨어도 곧 제공할 예정이다라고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굳이 자동차에만 쓰는 게 아니고 드론, 각종 물류에 대한, 그러니까 왜냐면 이 센서라는 게 꼭 자동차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뭐 드론이 뜨게 되면 드론도 필요하겠죠. 왜냐면 이제 그 앞에 있는 사물을 인식해야 되기 때문에 각종 다양한 어떤 그런 하드웨어가 만들어지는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이런 데이터를 또 가져오려면 소프트웨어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직까지 소프트웨어는 아직까지 만들고 있지 않지만 곧 선보일 예정이라는 것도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노비즈 시스템은 조건부에서 완전 자동화까지 다양한 레벨 3에서 레벨 5까지, 그러니까 완전 자율주행까지 해서 일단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자동차, 셔틀, 배달 및 로봇 택시까지 일단은 그 그 제조업체를 향해서 설계를 하고 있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는 그 고객으로는요, BMW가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BMW. 대부분 다 여러분 대단한 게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부분의 그 우리가 알고 있지만 뭐 루미나 또 벨로다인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다 큰 회사에 도움을 받거나 어떤 큰 자동차 회사의 어떤 고객으로 다 돼 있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 아주 대단한 내용은 아닙니다. 그냥 가볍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다시 얘기하지만 그럼 이 CGRO를 사야 되느냐? 그게 아닙니다. 제가 얘기했지만 이미 두 가지에서 미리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1분기 내에 합병이 마무리가 될 거기 때문에 그 이후에 보시라. 그 다음에 이제 미리 준비하시면서 공부를 해가시면서 아 그럼 내가 한번 미리 한번 투자해 볼까? 왜냐면 라이다에 관심이 많으신데 보통 루미나하고 지금 현재 벨로다인이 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다양한 회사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다. 지금은 공부하는 시간이다. 공부하는 시간이고 또 나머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해 갖고 내가 한번 투자해 볼 만 할까라고 생각이 드시면 뭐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도. 왜냐면 제가 보기에는 지금 어차피 라이다 회사 모든 회사가 돈을 못 벌죠. 예, 지금 당장 돈을 못 벌입니다. 지금부터 출발이죠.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다 똑같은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뭐 실적이 안 좋고 뭐 완전히 회사 기업이 완벽하고 이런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공부하시고 처음에 약간의 지금 기대감밖에 없지만 그런 기대감을 바탕으로 해서 투자해보는 어떤 하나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뭐 여느 스팩 회사와 뭐 비슷하죠. 스팩으로 쭉 할 때는 거래가 거의 뭐 없죠. 예, 가격도 거의 한 뭐 10달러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합병이 이제 이노비즈하고 합병할 거라는 얘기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약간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봤자 지금 뭐 지금 10달러가 저점이라고 그러면 한 12달러 중반까지 와 있는 모습. 아직까지는 뭐 그리 많이 올라가지 않은 모습. 그러니까 여전히 이제 좀 간을 보고 있는 거죠. 이게 진짜 합병이 첫 번째, 합병이 마무리가 될지 정말 혹시 뻥나지 않을지 두 번째, 그 다음에 이게 그 라이다 회사 중에서 얼마나 돈을 벌지. 왜냐면 경쟁 회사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아직까지는 약간 간을 보고 있는 상태니까 역시 지금 여러분도 같이 좀 보시면서, 물론 여러분들이 꿈과 희망밖에 없다는 건 다 알죠. 지금은 꿈과 희망 외에는 없어요. 돈을 못 버니까 한번씩 쭉 공부하시다가 초반에 좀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하신 분들은 한번 좀 관심을 갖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첫 번째 회사였고요. 두 번째 회사를 좀 보겠습니다. 에바죠, 에바. 에바는 그런 에바가 아니고요. <laughs> 에바. 사람 이름도 에바가 있고, 어디입니까? 홍콩에인가요? 에바항공도 있죠. 굉장히 뭐 이름이 많이 알려진 이름인데 바로 딱 보시면 이렇게 되죠. 여기 에바의 로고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차량에 위에 장착이 돼갖고 이거 테스트하는 과정이거든요. 라이다 기술을 직접 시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보시면 역시 에바도요. Inter Private Acquisition이라고 하는 회사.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것도 똑같이 뭐예요? SPAC이 아직까지 SPAC. 예, IPV. SPAC인데 이게 이제 2021년 1분기 똑같이 상장을 해서 합병을 해갖고 에바로 이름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심볼은 나와 있지 않고요. 요건 약간 특색 있는 기업은 물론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SPAC으로만 거래가 됩니다. IPV로. 근데 약간의 의미 있는 이 회사의 내용은 뭐냐면 전직 애플 엔지니어 2명이 만든 회사예요. 그래서 일단 2017년 설립을 했고요. 여러 분야의 엔지니어 및 운영자 팀이 이끄는 에바. 예, 아주 정말 다양한 기존에 경험이 있는 엔지니어가 만들었다는 게 상당히 좀 많은 분들이 주목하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자율주행 차량 및 그 이상을 위한 차세대 감지 및 인식을 구축하고 있다. 그러니까 약간의 그 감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로 상당히 뛰어난 회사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바는 현재 30개의 최고 OEM 및 자동차 업계가 협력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미 많은 국가, 많은 현재 그 회사하고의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조금 더 그렇지만 돈을 못 벌고 있는 약간의 좀 뭔가 좀 회사가 좀 커지려고 하는 준비하고 있다. 왜냐면 이제 엔지니어가 애플 출신이기 때문에 좀 약간의 관심을 받는 거죠. 그다음에 폭스바겐 그룹의 대주주인 포르쉐로부터 전략적 투자를 받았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GE와의 생산 파트너십을 포함해서 가장 큰 티어 1 자동차 공급 업체와 파트너십 맺고 있다. 이게 다 이제 그런 유명한 회사하고의 어떤 그 현재 제휴 중이니까 조금 이제 우리 회사를 좀 좋게 보라고 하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얘는 폭스바겐이고 앞서 본 이노비즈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굉장히 핫해 보이지만 뭐 대부분 다 그런 큰 회사 갖고 있는 거예요. 아까 얘는 BMW, 이번엔 폭스바겐인데 대단하다고 보시면 아십시오. 대부분 다 이렇게 파트너십 맺어져 있으니까요. 그냥 가볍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조금 더 아까보다는 조금 더 경험이 있는 분들, 그 다음에 조금 더 많은 회사하고 협력을 맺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에바도 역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은데 아직까지는 상장 전이라는 것도 합병 전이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이것도 한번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IPV 똑같죠? 쭉 그냥 거래가 없이 10달러에서 있다가 에바하고 합병을 얘기하면서 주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인데, 아까 앞서 본 이노비즈만 조금 더 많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는 10달러에서 17달러 중반까지 후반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합병을 발표한 이후에 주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합병이 정말 완벽하게 돼서 그 회사 이름으로 합병이 돼서 여러분들 앞에 선보일지, 두 번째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얼마나 또 꿈과 희망이 있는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솔직히 조금 에바가 좀 나와 보이지만 얼마나 큰 회사가 전략 제휴를 맺고 있고 또 그게 실제 실적이 얼마나 반영이 될지까지 체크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마 꿈꾸고 있는 수익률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아직까지는 형태가 갖춰지지 않은 회사지만 현재까지 좀 제가 말씀드린 정보를 딱 들으시고 지금부터 조금 준비하신 다음에 나중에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추천 종목이라기보다는 추천 종목 이전에 약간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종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